안녕하세요. 저는 뜨개공방 실놀이를 운영하고 있는 홍경희입니다. 어, 누구나 손쉽게 뜨개질을 배우고 작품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. 어, 실놀이는 어, 손뜨개를 좋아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 여러 가지 뜨개 것들을 같이 연구하면서 만들어가는 열린 공간입니다. 제가 손뜨개를 배우고 공부하면서 어, 이 뜨개는 힘들고 지겹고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어떻게 보면은 따뜻한 아날로그 같은 감성, 한 올 한 올 뜨면서 이걸 만든다는 생각을 하니까 아, 실을 가지고 이걸 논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가게 상호명을 실놀이라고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. 실놀이 뜻 그것입니다. 저희 공간은 작업실이기도 하지만 실을 보면서 굉장히 설레이거든요. 항상 설레임을 갖고 일을 하게 돼요. 들어오면 아, 이 많은 실들과 보면서 이것을 어떤 디자인을 해야 되고 어떻게 떠야 될까, 항상 그 생각을 하면서 하다 보면은 어떤 쾌감도 있고 그게 디자인과 맞아떨어질 때 느끼는 그 행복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. 어머니 교실에 가서 운영도 하고 중학교에 가서는 씨에이 활동 강사로도 일을 하고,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같이 뜨개질을 하면서 선물도 하게 되고 발 매트며 방석이며 이쁜 옷들도 그렇고 서로 선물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가족 같은 공간이 된 것 같아요. 손님들이 오래 다니시다 보니까 같이, 아, 지금 이제 여름이지만 그 전에 추울 때는 목도리나 모자 이런 따뜻한 실들 남은 것들도 같이 떠서 독거노인들 굉장히 춥잖아요. 그래서 봉사활동으로 몇 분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세트로 넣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. 어, 그랬더니 찾아오셔갖고 인사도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먹을 것 같은 거 조금씩 갖고 와서 고마웠다고 얘기도 해주시고, 어, 그런 걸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기분이 좋고 너무 행복하고, 그래서 앞으로도 어, 시간이 되는 대로 같이 쭉 계속 할 거니까 그런 봉사활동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주민들과 함께 꼭 하고 싶습니다. 처음에는 못할 것 같이 아, 이거 할 수 있을까요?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어요. 근데 뭐 제가 계속 도와드리니까 나도 할 수 있다라는 그 자신감, 그 해낸 다음에는 그 성취감 같은 거에 대해서 굉장히 행복해 하셨어요. 그런 거를 계속 같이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.
처음 구십칠 년 그때 시작했을 때처럼 지금까지 계속 설레이면서 실 갖고 놀면서 해왔듯이 모든 분들도 같이 이게 오래 언제까지일지는 모르지만 계속 연구해 가면서 함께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.